자산가치 조작 혐의 트럼프, 퇴임 후 첫 검찰 신문. 뉴욕 연합뉴스. 고일환 특파원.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퇴임 후 처음으로 검찰 신문을 받게 됐다. 로이터 통신은 팔 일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장녀 이방카와 함께 레티샤 제임스 총장이 이끄는 뉴욕주 검찰의 신문을 받기로 합의했다고 보도했다. 뉴욕주 검찰은 트럼프 일가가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해 부동산의 자산가치를 축소하면서도 은행 대출을 받는 과정에선 자산가치를 부풀렸다는 혐의에 대해 수사를 벌이고 있다. 지난해 말 뉴욕주 검찰이 트럼프 전 대통령과 자녀들에게 소환장을 보내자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은 검찰 신문을 막아달라고 법원에 요청했다. 민주당 소속인 제임스 총장이 정치적인 이유로 부당하게 수사를 벌이고 있다는 이유에서였다. 또한 뉴욕주 검찰과 별개로 트럼프 그룹을 겨냥해 진행 중인 뉴욕 맨해튼 연방지검의 탈세 수사에 신문 내용이 불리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주장도 폈다. 그러나 법원이 이 같은 요청을 기각함에 따라 트럼프 전 대통령 측과 검찰이 신문 일정을 잡은 것으로 보인다. 일단 신문 일정은 다음 달 십오 일에 시작하는 것으로 잡혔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추후 법원에 일정 조정을 요청할 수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트럼프 일가의 부동산 문제를 삼 년 가까이 추적 중인 뉴욕주 검찰은 트럼프 그룹의 행위는 사기성이 짙다고 보고 있다. 검찰은 트럼프 일가에 대한 신문을 통해 트럼프 전 대통령과 자녀 중 누가 부동산 평가 문제를 주도했는지 판단하게 될 전망이다. 선서를 해야 하는 검찰 신문에서 거짓 증언을 할 경우엔 형사처벌도 가능하다. 이에 따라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업 문제로 퇴임 후 최대 위기에 직면할 전망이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수십 년간 사업을 하면서 적지 않은 법적 분쟁에 휘말린 것으로 알려졌다. 법정에서 증언한 횟수가 백 건에 달한다는 추산이 나올 정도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과거 인터뷰에서 법률 분쟁과 증언에 대해 사업을 하다 보면 겪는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